안녕하세요, 지호입니다. 아, 오늘도 김기수 얘기를 해볼 건데, 어, 김기수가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이렇게 보면은 같은 옷을 한 번도 이렇게 겹쳐서 입지 않을 만큼 내가 볼 때는 어, 어떤 패션이나 액세서리나 뭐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썼던 사람이었던 것 같거든. 어, 논란이나 어떤 구설 때문에 이 옷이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사실 이렇게 보면은 나름 그래도 센스 있게 옷을 잘 입고, 어, 유행에 맞는 옷들도 잘 입고 나오고, 방송에서 같은 옷을 이렇게 자주 겹쳐 입지 않을 정도로 옷에 좀 신경을 쓰고 했던 사람인 것 같기는 해. 음, 이제 본인이 하는 쪽이 뷰티 쪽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트렌드에 조금 이렇게 민감한 사람으로 비춰지는 게 중요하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보면은 옷도 그냥 예쁜 옷도 잘 입고 액세서리도 센스 있게 잘 하고 머리도 잘 만지고 나오고, 이게 밉상으로 찍혀서 그렇지 사실 입는 옷만 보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거든. 근데 이제 드는 생각은 되게 유행하는 옷을 항상 입고 나오잖아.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어- 얼마나 오글거려, 그치? 그러니까 뭐가 유행한다고 하면 어김없이 그 옷을 입고 나와. varsity가 유행하면 varsity를 입고 나오고, 어떤 약간 유니폼 룩이 유행한다 하면 그 유니폼 룩을 입고 나오고, 남자 진주 목걸이 뭐 이런 거 유행할 때는 또 어김없이 진주 목걸이를 목에다 주렁주렁 달고 나오지. 근데 이게 참 누가, 그러니까 뭐가 유행한다고 해서 그거를 입고 나오는 게 내 기준으로 볼 때는 조금 오글거리긴 해. 그게 못 입었다고 할 수는 없는데 남들이 입으니까 나도 입는다 이런 느낌으로 입고 나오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약간 좀 오글거리는 느낌도 있어. 그리고 본인이 이제 헤어도 배우고 메이크업도 해왔던 사람이고 어떤 트렌드에 민감한 사람으로 비춰줘야 되는 직업이잖아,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게 어떤 유행하는 옷을 본인이 따라 입고 나와서 이렇게 나 잘 입었지 이런 느낌보다는, 내가 생각하는 어떤 트렌드 세터는 어떤 유행을, 그러니까 어떤 트렌드를 제안할 줄 알고 유행을 좀 선도할 줄 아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 그러니까 김기수 어떻게 보면 본인이 트렌드세터로 살고 싶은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하는 일도 뷰티 업계에서 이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본인이 유행을 조금 선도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가 유행한다고 해서 내가 꼭 그거를 따라 입고 나 잘 입었지, 나 이쁘게 입었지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오글거려, 김기수야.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헤어도 배우기 때문에 어, 손님들이 왔을 때 요즘에 이 머리가 유행하니까 이 머리로 하세요 이러면은 그거는 진정한 또 미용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그 사람한테 맞는 머리를 제안을 하고 어떤 트렌드를 이끌 줄 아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김기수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음, 그리고 항상 옷 입는 거 보면 이쁘게 입는데 이렇게 수가 보여. 이 자켓을 입었을 때는 이너를 이걸 입고 액세서리는 이걸 하고 이래야 나 이뻐 보이겠지 하는 이 수가 너무 보이고, 그리고 라이브에서 시청자들이 오늘 뭐 그 옷에 그 액세서리가 안 어울린다 이런 지적들도 나오잖아. 이게 보는 눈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꾸며 입어도 어, 너 오늘 옷 좀 이상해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 그럼 김기수야, 그거를 좀 받아들이기도 하고 나름 고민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항상 그때마다 발끈발끈하지. 그냥 그 시청자 꼽을 주고 막 그랬잖아. 그러면 안 돼. 그리고 이제 뷰티 업계 자체가 이제 경쟁이 조금 치열한 업계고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이 많이 활동하는 업계이기 때문에 본인이 그쪽에서 두각을 좀 나타내려면 어떤 유행을 선도할 줄 알고 트렌드를 제안할 줄 아는 김기수가 돼야 된다. 그래야 사람들도 좋아한다. 그냥 이런 생각이야. 그냥 그 김기수 영상 볼 때 나는 그래도 옷이 다 항상 어, 저 옷 이쁘다 이 생각 많이 했었어. 많이 했는데 그게 너도 나도 다 입는 옷이기 때문에 뭔가 본인이 제안할 줄 아는 그런 능력을 조금 키웠으면 좋겠고, 내가 영상 때마다 얘기하는데 김기수가 뭐 뷰티가 됐던 개그맨이 됐던 어, 뭐 악플도 많고 저격 영상도 많지만 좀 뚝심 있게 다시 본인의 자리로 돌아와서 활동하는 모습도 보였으면 좋겠다. 아무튼 뭐 그런 생각으로 오늘도 떠들어 봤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